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ews4 시작합니다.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는 상점인 제로 웨이스트 샵이 소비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과 지방자치 분권을 이루기 위한 대구광역시 지방시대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평창군이 학교 급식용 친환경 벼 재배 시범포 수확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경상북도가 데이터 산업 육성의 교두보가 될 경북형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착공식을 진행했습니다. 청년 정책을 공유하고 주도적으로 발굴하기 위한 제주 전국 청년 정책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지구를 위한 상점, 쓰레기 없는 가게인 제로 웨이스트 샵을 아시나요? 불필요한 쓰레기가 나오지 않도록 포장을 줄이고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는 상점인 제로 웨이스트 샵이 소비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광주시 산수동의 한 카페. 이 카페에선 일회용 용기에 음료를 담아갈 수 없습니다. 반드시 텀블러를 사용해야 하는 건데 텀블러가 없는 경우 무료로 빌릴 수 있습니다. 일회용 빨대조차 찾아볼 수 없는 이곳은 쓰레기 배출량을 줄여 환경보호에 동참하는 이른바 zero waste shop입니다.
저희 가게에 온 것만으로도 그 플라스틱 빨대 대신 유리 빨대를 쓰고 나도 모르게 환경보호에 동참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자 이렇게.
버리기 번거로운 폐건전지와 각종 플라스틱 등도 대신 수거해 재활용단체에 전달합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손님들의 발걸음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간단한 일이잖아요. 텀블러 하나 들고 오는 거. 근데 그러면서 제가 환경을 보호할 수 있다는 게 참 <laughs> 신기하고 네, 좋아서.
필요한 물건을 원하는 만큼만 담아갈 수 있는 가게도 있습니다. 재활용된 빈 병에 세제와 섬유유연제를 일정량 담으면 무게에 따라 가격이 측정됩니다. 최근 환경보호에 대한 관심이 점차 높아지면서 주말이면 100명이 넘는 손님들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체험 인증용으로 또 많이 오시고요. 그리고 정말 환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리필 스테이션 많이 활용하러 오십니다.
조금은 불편해도 환경을 위해 가치 있는 소비를 선택하는 움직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광명시가 광명시 공익활동지원센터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박승원 광명시장과 공익활동가, 시민 등 60여 명이 참석해 센터 운영 경과를 보고하고 향후 센터 추진 사업 등을 공유했습니다. 공익활동지원센터는 광명종합터미널 1층에 설치됐으며 교육과 모임, 사무 등 센터 기능을 수행하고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개방적 공간으로 조성됐습니다. 특히 운영 사무실을 비롯해 회의를 진행할 수 있는 다목적실과 스터디 공간으로 활용할 협업 공간 등 공유 공간과 카페도 마련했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공익활동지원센터를 기반으로 여러 단체와 연계 협력을 촉진하고 시민의 공익활동과 시민사회를 지원하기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마포구에 위치한 홍익대학교를 둘러싼 담벼락이 공방과 전시장을 두루 갖춘 교육 연구시설로 재탄생했습니다. 3년간의 공사를 마치고 준공된 아트앤디자인밸리의 모습 만나보겠습니다.
홍익대학교 아트앤디자인밸리는 재능을 발휘하고 아이디어를 실제화하는 공간으로 산업과 예술의 만남을 모토로 하는 상징적 공간입니다. 지하 4층부터 지상 2층까지 조성되며 교육연구시설, 전시장, 공방 등의 용도로 사용될 계획입니다. 이에 지난 11일 홍익대학교 아트앤디자인밸리 준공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은 마포구청장, 홍익대학교 교직원, 시공사 관계자 등이 참석했으며 조성경과 보고, 감사패 및 표창장 수여 등을 진행했습니다. 이후 테이프 커팅식과 함께 공간을 투어하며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곳이 교육연구시설로 자리매김하는 것과 동시에 마포의 위상을 발전시키는 새로운 명소로 자리 잡길 기대합니다.
S-오일이 햇살 나눔 후원금을 마련해 마포구에 전달했습니다. 마포구는 이 후원금을 효도밥상 사업 및 마포 위기주민과 장학생들을 위해 사용할 예정입니다.
10월 12일 마포구청장실에서 S-오일의 햇살 나눔 후원금 전달식이 열렸습니다. 후원처인 S-오일은 석유 제품과 가스, 석유화학 제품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원유 정제 처리 업체로 꾸준히 마포구에 햇살 나눔 후원금을 전달해왔습니다. 이날 전달된 후원금은 총 1억 원으로 효도밥상 및 마포 위기주민과 장학생 지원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후원금을 통해 마포복지재단에서는 효도밥상과 복지기관 공모사업 등이 지원되고 마포 인재육성 장학재단에서는 마포 장학생들의 교육비가 지원됩니다. 이번 후원으로 마포의 따뜻한 나눔의 손길이 계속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도심 융합특구 조성 및 육성에 관한 특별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가운데 대구형 도심 융합특구 조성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지난 6일 도심 융합특구 조성 및 육성에 관한 특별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그동안 지연됐던 대구형 도심융합특구 조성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시는 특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제반 행정 절차를 내실 있게 준비해 옛 경북도청 후적지 일원의 미래 신성장 산업 복합 인프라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특히 청사 이전과 대구도시 그랜드 디자인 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반영해 도심 융합특구를 지역주도 미래혁신 성장 거점으로 개발할 예정입니다. 한편 대구시와 기계부품연구원이 기획한 대구도심 특화형 스마트 서비스 로봇 기술개발 사업이 상위 과제로 확정돼 국비 65억 원을 확보함에 따라 연계 사업 추진에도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지역 균형 발전과 지방자치 분권을 이루기 위한 대구광역시 지방시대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수도권 쏠림 현상과 지역 소멸을 막고 지역 균형 발전과 지방자치 분권을 이루기 위한 대구광역시 지방시대위원회가 26일 출범했습니다. 위원회는 경북대학교 데이터사이언스 대학원장 정태욱 위원장을 중심으로 분권 균형발전 전문가 19명과 당연직 1명 등 총 20명으로 구성됐고 임기는 2년입니다. 앞으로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와 손발을 맞춰 수도권 집중 현상에 대응해 지역 균형 발전과 지방자치 분권을 이루기 위한 지역 정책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5년 단위 지방시대 계획과 초광역 발전 계획, 정부의 지방시대 정책 핵심인 4대 특구 신청과 지정 등에 대해 총괄 심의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할 방침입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평창군이 본격적인 벼 수확철을 맞아 후평리 일원에서 학교 급식용 친환경 벼 재배 시범포 수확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군은 학교 급식용 친환경 쌀 생산 납품을 위해 무농약 인증단지 7헥타르를 조성하고 생산 기반 구축을 위해 친환경 농자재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련된 행사에서는 그간 재배한 친환경 벼를 수확하며 평창군의 농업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평창군 쌀연구회 회원들에 대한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횡성군 사회복지협의회 대강당에서 2023년 청년 도전 사업, 청년 취업 올인원 프로그램 외부 연계 특강이 열렸습니다.
청년 도전 사업은 취업이 어려워 자신감을 잃은 청년들에게 개인별 심리 상담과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프로그램이 끝나면 취업과 창업 연계까지 돕는 사업입니다. 이번 특강은 2023년 청년 도전 사업 청년 취업 올인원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마련됐으며 이날 행사에서는 청년들이 나아가야 하는 인재상을 주제로 한 특강과 함께 원주 고용센터의 취직 지원제도 설명, 취업 상담이 진행됐습니다.
횡성군 농업기술센터 교육장에서 2023 내 손으로 만드는 농식품 디자인 학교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교육은 예비 창업자 및 기존 사업자를 대상으로 10월 10일부터 6회에 걸쳐 진행됐으며 농가공품의 고부가 가치 창출 및 농가 자체 브랜드 개발을 위해 추진됐습니다. 농식품 디자인 학교는 2018년 시작돼 현재까지 55농가의 디자인 개발이 이뤄졌으며 소비자의 감수성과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 구상 및 네이밍 작업을 통해 제품 홍보 및 유통 마케팅 역량을 강화해왔습니다.
10월 15일부터 18일까지 사흘간 열린 제15회 안흥찐빵 축제가 모든 일정을 마치고 성황리에 폐막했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7만여 명이 방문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으며 축제장 내 찐빵 판매장에서는 20개 들이 기준 9,500상자, 안흥면 일원 판매업소에서는 14,700여 상자가 팔려 모두 3억 1천만 원가량의 매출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축제장을 찾은 방문객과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이벤트에 찐빵 1,000여 상자, 무료 시식에 3만여 개의 찐빵을 제공해 안흥 찐빵의 특별한 맛을 선사했습니다.
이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북 산림환경연구소가 조령산 자연휴양림에서 트리하우스 시범조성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조령산 자연휴양림 트리하우스 조성 사업을 통해 다양한 산림자원을 관광 자원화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충북 산림환경연구소는 트리하우스 시범 운영을 추진하고 만족도 조사를 바탕으로 미흡한 사항을 보완해 내년 3월부터 정식 개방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한 조령산 자연휴양림 조성 기본 방향과 세부 계획에 대한 용역을 마쳤으며 더 많은 이용객들이 자연환경을 만끽하며 쉴 수 있도록 트리하우스를 확대 조성할 예정입니다.
수확을 포기한 배추로 담근 충북 못난이 김치가 해외로까지 수출되며 시장에서 저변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충청북도는 고추와 감자, 옥수수 등 다른 농산물까지 브랜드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도시농부를 투입해 끝물고추를 활용한 다진 양념과 고추 장아찌, 고추 부각을 시범 생산하고 내년부터는 매입 가공업체를 확대하고 가공시설을 지원하는 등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로컬푸드 판매장 내 전용 판매대 운영을 최대 37곳까지 확대하고 유튜브 전용 쇼핑몰과 홈쇼핑 커머스 등 유통 채널을 다양화해 공격적인 마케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도내 중소기업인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충청북도 기업인의 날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행사에서는 우수기업 시상과 결의대회, 축하 공연 등이 진행됐는데 올해 중소기업 대상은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인 태정기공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또 4개 기업이 부문별 대상을 수상해 도지사 표창을 받았고 자랑스러운 충북 기업인과 우수 장수기업이 선정됐습니다. 충청북도는 이들 수상기업에 중소기업 육성자금 대출금리 우대 혜택과 국내외 판로 사업 참가 지원 우대 등의 혜택을 3년간 제공하게 됩니다.
이어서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데이터 산업 육성의 교두보가 될 경북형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착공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착공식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 김학동 예천군수 등 관계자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KT그룹이 1,100억 원의 민간 자본을 투입해 조성하는 경북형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는 지상 4층 규모로 2025년 준공과 서비스 제공을 목표로 합니다. 경상북도는 디지털 경제시대 핵심 기반인 경북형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통해 정보 자원을 클라우드 방식으로 전환해 운영 관리하고 경북 북부권 디지털 산업 생태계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중국 랴오닝성이 니어의 15대 의장국으로 확정된 가운데 경상북도가 랴오닝성과 우호교류 의향서를 체결했습니다. 경상북도가 니어의 15대 의장국으로 확정된 랴오닝성과 우호교류 의향서를 체결하면서 한중 간 호혜관계 발전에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의향서에는 경상북도와 랴오닝성 간 인적 교류와 함께 경제, 교육, 과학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포괄적인 협력 내용을 담고 있으며 양 지방정부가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경상북도는 한중 지방정부 간 교류 강화를 통해 양 국가 더 나아가 동북아 지역의 평화와 발전에 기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랴오닝성은 2002년부터 매년 선양 한국 주간 행사를 개최하는 등 한국과의 교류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포항시가 소상공인 온라인 진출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소상공인 상생협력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18일 민생경제 활력 제고와 소상공인 온라인 진출 역량 강화를 위한 소상공인 상생협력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이날 워크숍은 소상공인 동반성장 역량 강화를 주제로 진행됐으며 네이버, 카카오와 같은 굴지의 플랫폼 기업이 진행하는 다양한 강의가 이어졌습니다.
포항시 2023 호미반도 해안둘레길 걷기 축제가 열렸습니다.
21일 2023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 걷기 축제가 천혜의 절경 호미반도, 다시 걷는 해안 둘레길을 주제로 개최됐습니다. 올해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 걷기 축제는 청림운동장을 출발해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까지 약 6.1km 구간으로 진행됐고 공연, 체험행사 등 볼거리와 즐길거리도 가득했습니다.
계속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지난 7월부터 시내버스를 직접 운영하고 있는 목포시가 공론화위원회와 시민참여단을 통해 운영체계 개선 방안 마련에 머리를 짜내고 있습니다. 두 달 뒤면 새로운 운영 방식과 노선 체계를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어떤 안이 나오더라도 시행 초기 혼선과 불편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기존 사업자가 시내버스 운영에서 손을 뗀 것은 지난 7월 1일. 그날부터 목포시가 비상경영관리단을 꾸려 시내버스 운행과 재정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3개월 넘게 운영 결과 수입과 지출 모두 지난해보다 소폭 줄었고 적자 흐름 기조엔 별 변화가 없었습니다.
대표 인건비하고 그다음에 기사분들 11명이 그만뒀습니다. 이제 그 부분들의 인건비 그 소폭 하향이 있었고 전체적으로 운영 상황은 지금 회사에서 운영하는 그런 부분하고 저희가 운영했던 부분하고 비슷합니다.
지난해 시내버스 운행에 보전된 목포시 재정은 120억여 원. 목포시는 운영체계가 어떻게 바뀌더라도 손실보전 재정 규모를 줄이긴 어려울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청소년이 대상인 100원 버스 이용은 계속 늘어난 반면 일반 이용객은 줄고 있어 적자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적자 노선은 공영제로, 수익 노선은 준공영제로 분리 운영하는 방안이 공론화위원회 용역을 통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습니다. 일부 공영버스 도입은 파업으로 인한 운행 중단 사태를 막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인 셈입니다. 목포 시내버스 공론화위원회는 시민참여단의 의견을 수렴한 운영체계 공고안을 12월 8일까지 목포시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이를 토대로 최종안을 채택하게 될 목포시는 시내버스 운영에 대한 모든 권한과 책임을 떠안게 됩니다.
18년간 표류했던 어등산 관광단지 개발 사업의 새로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신세계 프라퍼티가 선정됐습니다. 신세계 프라퍼티가 어등산에 1조 3천억 원을 투자해 복합 쇼핑몰과 휴양시설을 짓겠다고 약속했는데요. 복합 쇼핑몰 유치와 지역 숙원사업 해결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길 기대합니다.
신세계 프라퍼티가 광주 어등산 관광단지 개발 사업의 새로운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됐습니다. 광주도시공사는 지난 24일 어등산 관광단지 유원지 부지 개발평가심의위원회를 열어 신세계 프라퍼티가 단독 응모한 스타필드 광주 건립 사업 제안을 평가한 결과 최소 기준인 850점 이상을 득점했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사업 실패의 원인이 됐던 협약 이행 보증금도 공모 단계에서부터 600억 원 상당으로 결정된 만큼 어등산 관광단지 조성 가능성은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저희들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을 했고 이후에 그 60일 동안 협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협상이 완료가 되면은 민간 개발자로 선정을 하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특히 이번 사업 계획안에는 지역민들이 염원했던 복합 쇼핑몰 그랜드 스타필드뿐 아니라 최고 시설을 갖춘 콘도와 실내외 워터파크 등도 포함됐습니다. 계획대로 1조 3천억 원을 투입해 어등산 관광단지를 조성하면 연 3천만 명이 방문해 20조 원 규모의 경제 파급 효과가 기대됩니다.
신세계 프라퍼티 측은 이르면 올해 내로 사전 협상을 마무리하고 오는 2030년까지 시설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연내에 사업 협약 체결을 시작으로 2030년에는 주요 시설인 스타필드와 하이엔드 콘도, 관광휴양 오락시설 등을 선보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2005년부터 추진됐지만 사업자들의 잇따른 포기로 지역의 골칫거리로 남았던 어등산 관광단지가 신세계 프라퍼티의 적극적인 투자와 함께 꿀잼 광주의 선봉장이 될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본격적인 가을 단풍철이 시작되면서 등산 계획 세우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한 해 발생하는 산악사고 10건 중 3건이 가을철에 집중되는 만큼 등산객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방 헬기가 한 등산객을 천천히 끌어올립니다. 이 남성은 등산 도중 발목이 골절돼 119에 구조를 요청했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지난 5년 동안 전국에서 발생한 산악사고는 모두 5만 2천여 건. 이 가운데 30%에 가까운 1만 3천여 건이 가을철에 집중됐습니다. 먼저 사고 예방을 위해선 산행 전 기상 정보를 확인하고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해야 합니다. 또 완만한 길 위주로 체력에 맞게 코스를 선택하고 야간 산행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상을 입었다면 119에 구조 요청을 해야 하는데 빠른 구조를 위해선 자신의 현재 위치를 정확히 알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로 발생하는 산악사고로는 실족이나 추락, 체력 저하로 인한 탈진 등이 있으며 산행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등산로에 설치된 다목적 위치 표지판이나 익숙한 지형 지물을 확인하신 후 즉시 119에 신고하시면 되고요.
간단한 응급처치가 필요할 경우 산 곳곳에 설치된 간이구조 구급함에서 붕대와 거즈, 부목 등 비상의약품을 꺼내 사용하면 됩니다.
여수시 곳곳에서 다양한 공연과 전시 행사들로 꾸며진 제47회 여수예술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예술제 개막식에는 전라남도 무형문화재 김향순 명창의 판소리와 함께 시립국악단의 수준 높은 공연이 펼쳐졌으며 이어 여수 출신 김동준 피아니스트의 연주도 선보였습니다. 주요 공연 행사로는 연극 공연과 국악 공연 등이 있으며 문인협회의 시화전과 여수사랑 작은 그림전, 사진협회의 회원전도 진남문예회관 전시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여수시 학용 정수장에 최첨단 고도 정수처리 시설을 설치하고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고도 정수 처리 시설 설치 사업은 최첨단 막여와 설비를 설치하는 사업으로 수돗물 생산 과정에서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높은 수질을 유지하는 정수처리 공법입니다. 시는 국비를 포함한 사업비 약 213억 원을 투입했으며 10월부터 가동을 시작해 하루 4만 2천 톤의 깨끗한 수돗물을 시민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지역 청년들이 힘을 모아 청년 정책을 공유하고 주도적으로 발굴하기 위한 제주 전국 청년정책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제주 전국 청년정책 심포지엄이 28일 제주 신화월드 랜딩 컨벤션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제주 청년들의 아이디어가 실현된 것으로 청년들이 지혜를 모아 지난 5월에 발굴한 정책에 청년 자율 예산을 투입해 이루어졌습니다. 심포지엄에는 제주 청년 70여 명과 도외 지역 청년 30여 명이 함께했으며 이들은 각 지역의 청년 정책 네트워크 등에서 활동하는 청년들입니다. 이날 오영훈 지사는 각 지역의 청년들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청년 주권 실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제주도는 청년의 생애 주기별로 필요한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는 제주형 청년 보장제를 추진하고 있으며 청년 이어드림 지원금 제도를 내년부터 도입할 계획입니다. 올해 김치 수출이 증가세로 돌아서 사상 최대를 기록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김치 수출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0.6% 늘었는데요. K김치의 인기를 증명하듯 미국과 유럽에선 김치의 날을 기념하는 지역들도 늘고 있습니다. 또 김치는 외국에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건강식품이라는 인식이 확산해 코로나 특수를 누렸는데요. 우리의 전통 음식 김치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